네 장의 숫자 카드 7358을 네모 안에 한 번씩만 써넣어 곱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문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곱은 얼마입니까? 라고 하는 건데요. 자, 우리가 소수 두 자릿수 곱하기 소수 두 자릿수의 결과가 가장 작게 만들려면 어때야 될까요? 자, 바로 이제 소수 첫째 자리, 지금 자연수 부분이 모두 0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가장 작은 수를, 가능한 작은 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주어진 숫자 카드의 크기를 비교하니 3이 가장 작고 그 다음 5, 그 다음 7, 그 다음 8 순서가 된답니다. 그럼 작은 수는 3과 5네요. 3이 어느 쪽에 들어가도 상관없겠어요. 그래서 앞에 이제 3, 그 다음에 5라고 이렇게 배열을 해주면, 자, 7하고 8은 0.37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0.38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 결과가 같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때는 두 가지 경우를 모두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0.3, 그 다음에 0.5 몇이라고 그랬을 때 7을 우리가 이 부분에 넣어주고 8을 이렇게 넣어준다라고 생각해보죠. 그러면 0.37 곱하기 0.58 계산을 하면 이는 0.2146이 나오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경우는요. 자, 0.37이 아니라 8이 오는 경우, 그럼 0.5, 8이 아니라 7이 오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두 수를 곱하면 0.2166이 되겠네요. 어때요? 같지 않죠? 자, 크기 비교해 보도록 하죠. 자연수 부분은 모두 0이고 소수 첫째 자리 수는 2, 둘째 자리 수는 1. 자, 셋째 자리 여기에서 이제 다른 숫자가 나옵니다. 자, 4하고 6, 6이 더 크기 때문에 0.2166이 더 큰 수. 자, 그런데 우리 이제 큰 수 만드는 게 아니라 가장 작은 곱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두 수 중 작은 수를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0.2146 이 정답이 되겠습니다.